이것은 제가 다마스커스에다가 밑에는 티타늄으로 표면 처리를 하고 그 위에다가는 순금으로 표면 처리를 하고 또 그 위에다가 세라믹 나노 코팅을 했어요. 그 수저가 우리가 식사할 때 그 어떤 받침대를 사용하잖아요. 받침대를 사용하지 않고도 뜨게끔 만드는 특허 기술입니다. 이거는 양식기잖아요. 이거는 절대 달라붙지 않게끔, 그래서 위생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만든, 이것도 제가 왜 저게 꼭 저렇게 바닥에 닿아야 될까? 아니면 이걸 어떻게 변화를 시킬까? 그런 걸 생각하면서 만드는 것이 이 저의 작품으로 보시면 됩니다.